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감자 감자 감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의사의 신스킨인 한여름의 반딧불 스킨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유후후, 와우. 네, 일반 게임에서 요즘에 감시자가 재밌고 의사 진짜 오랜만에 누른다. 의사 자체를 픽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다. 아, 내 앞에 야, 뽀 의사. 아, 이게 맞추는 것도 센스 보소. 끝에 한 병만 후그네요. 아, 저 집사요? 저 집사 좀 원래 좀 저렇게 막 턱시도 입는 거 좋아해서 너무 초라하자. 내가 너무 어? 아, 어그로 잘 끌겠다고? 아, 그러네. 나만 나한테 보고 오겠네. 딱 4명 중에 같이 서 있으면은 나한테 오고 싶을 것 같은데 감시자가. 뭐야? 어? 짜잔, 마술입니다. <laughs> 뭐지? 이것도 처음 보는데? 뭐지? 매직! 놀라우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<laughs> 뭐지? 너 게임 되게 나오고 싶었구나. 미안해, 내가 너무 널 안 했니? 낙관사가 게임 나오고 싶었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그럴 수 있어. 어, 미치코다. 미치코 오랜만. 아, 늦었다. 왜 이렇게 빨리 누워? 이거 내가 가야 되나? 얘들아, 너희가 구출 잘하면은 내가 관에다가 그림 그려줄게. 너희들 얼굴. 구출만 잘해봐. 그렇지. 둘 다 갔어? 둘 다 가는 건 좀 그런데. 굉장히 용기 있는 친구들이 가면. 6시도 없네. 어? 다 맞았어? 이거 내가 누굴 그려줘야 되지? 잠시 또 넘었는데 쟤. 빨리 가서 딴 애들 쫓는 것 같아. 빨리.
Nope.
맞다. 무슨 기록을 안 했구나. 아, 맞다. 아, 납관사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. 애들 근데 왜 이렇게 다 누워? 얘들아, 벌써 누우면 안 되지. 버티세요, 버티세요. 버텨, 버텨, 진짜 버텨. 버터, 버터구이. 버터구이 오랜만이다. 오케이, 한 명 기억. 딱 얘. 그리고 아, 쟤네. 아, 하필 쟤네. 잠시 넘은 애가. 아, 나한테 와라. 올 거면 나한테 와라. 얘는 또 왜 일로 왔지? 얘네 뭐지? 방송 욕심이 있나? 누웠네. 나한테 오겠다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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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와봐, 와봐. 워워워워워, 위험했어. 차! 차차! 차차차차! 바로 일로 가서, 자, 여기서 살짝 끼고, 치료, 오케이, 치료했죠. 좋아요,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내가 차라리 역으로 끌려주면은 나 관 한번 써야 되는데. 쟤는 뭐하지 저기서? 대담한 해롭게 돌리기.
등잔 밑이 어둡다. 대담하게 돌려버리기. 누웠네. 나한테 오냐? 이 자식 소리 들을 줄 아는데. 어쩌저쩌저쩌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뭐야, 왜 안 끊었었어? 아까 끊은 거 아니었어? 아이고, 이걸 맞아? 아이고, 아이고, 나 안 쳐주세요. 저 안 쳐주세요. 나 왜 없어? 인격도 안 껴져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얘가 왜 튀어나와가지고 납관사가. <laughs> 일단 해보자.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제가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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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이제 너가 바로 구출, 너가 바로 구출. 난 모름, 난 모름. 너가 구출. 저 관 한번 짜주러 갑시다. 이거 구출하고, 그렇지. 자, 관 갈 때까지만 버텨줘. 다 왔어. 좋아. 그렇지. 나무 판자 적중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여기서 얘 빨리 빨리 빨리. 끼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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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호호, 됐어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조용히 해독기만 돌리면은 제 할 일은 다 한 거예요. 미치코 모르죠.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죠. 생각도 못한 거야. 아, 나 관이 없는데. 온다 온다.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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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 좀. 나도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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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언제 일로 왔어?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. 오케이, 한 대 맞고. 자, 호차차. 오케이. 에헤이 에헤이. 부셔야지 부셔야지 부셔야지. 뭐해 뭐해. 부셔야지 거기. 어? 거기 부셨어야지. 뭐해 뭐해 뭐 하냐고. 부셨어야지. 얘들아 빨리 해독기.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. 뭐 하냐고 뭐 하냐고. 어? 안 부실 거야 안 부실 거야. 야야야야야야야. 아야! 아씨, 너무 많이 갔다 뒤로. 얘들아, 나 구출해주면 관 하나 생김. 그럼 무조건 이김. 그렇지, 한 명 출동했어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위치 보여. 그렇지, 할 수 있어. 관 하나만 생기면 돼. 관만 생기면. 아, 왜 둘 다 오냐 너희 자꾸. 아, 되게 용감하고 좋네. 고마워. 고맙네. 어호호호. 맞아주세요. 그렇지, 고마워요. 자, 나보다 먼저 가시면 어떡해요. 어호호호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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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서 비틀 비틀 비틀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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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빨리 관짝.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. 오케이. 아, 이거 이러면은 쟤 죽나? 아, 죽네. 아, 죽어버리네. 나한테 올 거거든요 분명히. 우리 팀이 아드레날린만 잘 해주면 돼. 우리 팀 아드레날린 나올 때까지만 내가 버티자 이거.
그렇지. 어? 뭐야? 아, 나 인격 안 껴져 있네. 아, 미쳤다 진짜. 아, 진짜 이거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 나 어쩌지? 나 어떡해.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여기서 한번 낫고. 아씨! 아씨, 나 인격이 안 껴져 있네. 아, 미치겠다 진짜. 얘가 왜 나와가지고. <laughs> 자, 일단 탈출구를 열었대요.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씨, 갈 수 있을까 저기까지? 갈 수 있을까? 진짜 신컨트롤로. 아, 반대쪽 문 열 걸 그랬나? 과연. 어? 텔포 소리. 까마귀, 까마귀. 텔 탔으면 내가 더 빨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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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왔어? 벌써 왔다고? 벌써 왔다고? 벌써 왔다고? 아! 야 진짜! 와, 왜 이렇게 빨라? 텔 타고 갔던 거 아니었어? 아, 관 여기다 해놓을걸. 관 여기다 짜놓을걸. 설렜네. 아, 설렜네. 아, 진짜. 아, 살짝 설렜네. 아씨. 아, 이거 인격만 좋았어도. 아, 인격만 잘 껴져 있었어도 이거. 깜짝 놀랐네. 아, 너무 아깝다. 아씨. 재밌게 했다. <laughs> 아, 아무것도 안 껴져 있네. 이것 봐. 어쨌든 <laughs> 갑자기 납관사가요 관에서 나와야 되는데 게임 시작하니까 그냥 갑자기 지 혼자 나와버렸어요. 굉장히 무서운, 꿈에서도 나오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네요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매직. 매직 죽였다. 이거.